잔가시 없이 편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뼈 없는 갈치조림. 가격은 저렴, 양은 푸짐한 옹심이 칼국수. 그리고 전통시장에서 만나는 청년 사장님의 꿈과 열정을 장바구니에 담아왔습니다. 불교가 힙합 문화로 자리 잡았다. 수원 도심 속에 자리 잡은 사찰 수원사로 템플스테이 체험을 떠나보시죠. 직접 캔 고구마를 즉석에서 구워 먹고 다양한 요리까지 만들어보는 시간. 오늘 저녁 뭐먹지에서 만나보시죠.
고물가 시대에 소비 고민이 많다면?
물건 좋고 인심도 좋고 무엇보다 저렴한 경기도 전통시장은 어떠신가요?
비슷해 보여도 저마다의 개성과 다양한 삶이 이어지는 전통시장. 우리 함께 장 보러 가요.
우리 함께 장보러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전통시장 좋아. 흥해라 경기도 전통시장.
경기도 전통시장 트로트 응원단
미니만입니다.
과일같이 상큼한 트로트 디바,
귀엽고 섹시하고 유쾌한 듀엣 미니마니를 기억해주세요.
미니마니를 기억해주세요. 아, 날씨가 이렇게 흐린 것 같아도 시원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폭염이 끝났어요. 올해 여름은 너무 길어서 상인분들도 그렇고 이 경기도 전통시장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도 힘드셨겠어요.
그래도 이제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었으니까 우리 전통시장도 더욱 먹거리며 볼거리며 풍성해지지 않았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방문한 시장은 어디?
가평 잣고을시장입니다.
그럼 가평 잣고을시장으로 미니마니
돌격!
볼 곳도 가볼 곳도 많은 경기도 가평군. 만약 지금 가평에 가볼 만한 곳을 추천받고 싶다면 가평 잣고을시장부터 들려보는 건 어떨까요?
이름처럼 구수하고 훈훈한 시장일 것 같지만 잣고을시장은 그 어느 시장보다 현대적인 시설을 갖춘 문화관광형 전통시장이랍니다. 잣고을시장이라고 해서 아주 재래적인 전통시장의 이미지를 떠올렸는데 이 생각보다 이름과 달리 아주 쾌적하고 깨끗한 상가형 전통시장이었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거리도 보면 건물 굉장히 예쁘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산책하기도 좋아요. 제 생각에는 이 연인들끼리 데이트하는 코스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주차장 봤어요?
오, 맞아.
주차장도 너무 잘 되어 있고 요 가평하면 레일바이크도 있잖아요.
아, 너무 재밌겠다.
여기저기 시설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전통시장이라기보다 가평의 한 관광지 같은 느낌이랄까?
그니까 이렇게 음악도 막 나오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힙한 느낌 나지 않아요?
맞아요.
그나저나 우리 어디로 가봐야 되지?
시원한 가을의 가평 잣고을 시장. 첫 번째 얼굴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아, 거리 진짜 깨끗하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다렸습니다. 얼른 들어오시죠, 뭐.
저희가 누군지 알고.
네, 오늘 촬영하는 거 알고 있어서 기다렸어요.
아, 진짜요?
예.
아, 정말요?
예, 들어오세요.
그럼 저희 한번 들어가
예.
들어가 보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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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누구신데 저희가 오는지 미리 알고 계셨어요?
아, 저요? 저 잣고을시장 회장입니다.
아,
그래서 또, <laughs>
오,
상인회장님이세요?
예.
상회장님이세요?
어쩐지.
어쩐지.
듬직하시고 어떻게 하셨나 했어요.
그럼 여기 회장님이시면은 여기 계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근데 요거 지금 이 장사만 이 자리에서 37년째고, 예, 네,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요?
37년이요? 와.
37년째고, 잣고을시장 회장은 10년째 맡고 있는 겁니다.
10년째?
굉장히 오래 하셨구나.
와, 37년이면 저 태어나기도 전인데?
그죠? 훨씬 전이죠. 이제 얼마 전에 추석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막 바쁘다가 조금 한산해지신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어떻게 또 지내시는지.
관광객이 가평군 내 전체 1년에 1,000만이 왔다 갔다 그러는 데거든요. 근데 이제 가평이 관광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우리 시장에 끌어들여서 우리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우리 그런 쪽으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도 우리 관광객이 우리 시장에 올 수 있도록 좀 각종 계획을 세우고 행사를 하고 있어요. 관광형 그 전기차라고 그러죠. 저기 그 흥버스라고 그래가지고 17인승이 탈 수 있는 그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자라섬하고 우리 시장하고.
너무 좋다.
문화관광형 시장답게 관광객의 유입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가평 잣고을시장은요, 다양한 쇼핑 이벤트를 제공하는데요. 매주 토요일마다 잣고을시장 거리에는 토요장터라는 이름으로 플리마켓과 버스킹이 열려 MZ세대들한테 인기도 많다지요.
맞습니다. 가평 잣고을시장 하면 오일장을 기억하는 분도 많다는데요. 가평에서 나고 자란 특산품이 한가득 쏟아져 나오는 오일장은 멀리서도 찾아올 정도로 아주 인기 좋은 시장이니까 많이 놀러와 주세요.
저희가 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픈데 혹시 맛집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맞아요.
잣고을시장에서 맛집은 은갈치라는 데가 있고, 거기 괜찮아요.
은갈치, 갈치.
오늘같이 그 선선한 날에는 이 옆에 옹심이 칼국수가 있습니다. 거긴 또 그런 대로 또 별미로 맛있어요.
오.
한번 가보셔야 돼요.
아, 오늘 같은 날씨에
와, 너무
<laughs>
너무 좋은 맛집을.
좋죠, 칼국수.
아, 너무 좋다.
뜨끈하고 걸쭉한 국물에 쫄깃한 면과 옹심이가 둥실둥실.
진한 국물에 행복까지 가득 담아주는 장터 칼국수 한 그릇 바로 만나보시죠.
와, 와, 대박! 옹심이다. 와, 옹심이다. 옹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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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심이. 2인분 같은 1인분이란 말을 이럴 때 하나요? 이거 양 보세요. 어떡할 거야? 가평 잣고을시장 인심 짱이네.
호로록 호로록 멈출 수 없는 젓가락질.
쫄깃한 옹심이가 한 입에 쏙!
메밀 칼국수라는 걸 처음 먹어봤거든요. 진짜 너무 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물이 걸쭉하니까 약간.
맞아. 오히려 더운 날에도 좀 시원하게 잘 땡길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딱이에요.
몸보신 되는 것 같아요, 몸보신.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옹심이가 아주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아, 지금 가평 잣고을시장에서 이 식당을 운영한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14년 정도 됐어요.
아, 14년이나 되셨구나.
아니, 그럼 요 잣고을 시장에서 14년 동안 하시면서 좋은 점이 혹시 있다면?
네. 여기는 상인들이 굉장히 단합이 잘 되고요. 바로 앞에 저기 오일장이 있어서 이제 5일에 한 번씩은 시골 어르신들도 나오시고 하셔서 그래도 조금 사람 구경을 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장사하시면서 앞으로 뭐 바람 같은 게 있을까요?
바람은 일단은 좀 잣골 시장이 좀 활성화가 많이 되고 그리고 오일장도 좀 더 이제 일단 외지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야 저희도 장사가 잘 되니까 예, 그래서 장도 좀 활성화가 되고 해서 더 많은 분들이 가평을 찾아주시는 게 제 바람이죠.
자, 가평 잣고을 시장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